잠언 23장 1절부터 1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잠언 23장 1절부터 14절. 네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생각하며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이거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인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그때때로 돌아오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예측의 석을 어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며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항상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힘 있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을 아첨이라고 합니다. 아첨은 불신앙적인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힘 있는 사람을 무시하려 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합니다. 이건 역시도 불신앙적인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참 자주 봅니다. 나는 사람한테 아첨하지 않는다 하면서 힘 있는 사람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 그건 역시도 똑같은 죄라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러면서 본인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힘 있는 사람한테 무릎 꿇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힘 있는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지 않아. 이렇게 말하는데 그 내면의 중심의 특징이 뭐냐면 아첨은 없을지 몰라도 교만이 있는 거예요. 아첨의 죄보다 더 큰 죄가 교만의 죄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 죄를 피하면서 한 가지 죄는 쉽게 받아들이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우리는 민감하죠. 잘 보죠. 그런데 내 죄는 잘 못 봅니다. 쉽게 받아들이고요. 너그럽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아주 세밀할 정도로 엄격한데 내가 범하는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마치 닮은 것처럼 관대하고 스스로의 죄에 대해서 용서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인생들입니다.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그냥 음식 많이 먹고 방탕하지 마라, 음식에 너무 이런 말을 씀을 하는 게 아니라 관원이 네 앞에 있을 때 이 말씀이 있는 거는 관원이 베푼 음식을 먹을 때 네 목에 칼을 둬라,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마음 가운데 힘 있는 사람에게 아첨하고 싶고 잘 보이고 싶고 또 반대로 힘 있는 사람을 멸시하고 싶고 무시하고 싶고 이런 잘못된 마음을 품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아첨하는 사람과 교만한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겉모습은 되게 달라 보이죠? 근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를 쉽게 무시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은 없습니다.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윗권세가 부모잖아요. 부모를 무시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윗권세에 대해서 교만한 마음을 취하면서 우리들은 내가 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셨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되시는 거 제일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권세의 자리에 그 과정과 상관없이 그 권세의 자리에 앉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느냐? 놀랍게도요, 그 권세에 복종하는 마음을 품어야 마땅합니다.
복종한다는 말은 무조건 따른다는 뜻은 아닙니다. 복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종의 도를 배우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뜻이 아닌 것에는 불복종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겸손하게 불복종합니다. 나는 이 사람이 옳지 않기 때문에 나는 복종할 수 없어 하는데 교만하게 불복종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속에 힘 있는 자를 멸시하고 힘 있는 자에 대해서 그 권세를 인정하지 않는 교만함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교만하게 불복종합니다. 그러면서 교만한 불복종을 하면서 뭐라고 생각해요? 나는 내가 옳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야. 아니에요. 그건 교만한 거예요. 힘 있는 자가 너에게 음식을 베풀 때 그저 잘 보이려고 다 해서도 안 되고, 힘 있는 자를 멸시하려고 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힘 있는 자들에 대해서 잘못된 태도를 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요셉을 보십시오. 그의 윗자리에 있는 바로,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됐잖아요. 바로가 훌륭한 인물입니까? 바로가 인격적으로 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까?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바로 밑에 있는 총리 대신으로서 아첨하려고도 하지 않았고 바로를 멸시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고위직에 오른 또 다른 성경의 유명한 인물은 누구냐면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분인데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 밑에서 2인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느부갓네살은 어떤 사람입니까? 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 밑에서 다니엘은 공직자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을 멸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첨하려고도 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떤 일이 일어날 줄을 알면서도 한 달 동안 참으면 되는데 기도하는 삶을 일부러 감추려 하거나 내려놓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했고 힘 있는 자를 멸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첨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울산에서 선거 결과를 보니까 한 50%가 넘는 분들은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아닌 다른 분을 뽑으셨어요. 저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나 대통령이 되셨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아첨해서도 안 되고 멸시해서도 안 됩니다. 힘 있는 자에 대해서 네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내가 경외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내가 겸손한 사람인가를 나타내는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이나 다니엘은 그 위의 권세에 대해서 그 윗권세들 도덕적으로나 뭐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권세의 자리를 존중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공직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것은 믿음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허무한 것에 주목하지 말라는 거예요. 허무한 것이라는 말의 본뜻은 없는 것, 존재하지 않는 것, 이런 거예요. 뭔가 열심을 했는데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없는 것이 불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수고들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없는 거라는 것입니다. 허무한 것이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가면 없어지는 것, 불타 없어지는 것. 그런 것들이 뭡니까? 속이는 음식, 예. 힘 있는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애써서 어떤 권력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때문에, 좋은 마음이 아니라 그냥 아첨하는 마음으로 인정받고 싶어서 부단히 애쓰는 그 모든 것들이 허무한 것, 없는 거라는 겁니다. 아무 소용이 없다. 부자 되기에 애쓰는 거 허무한 거라는 겁니다. 부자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부자 되려고 안 하면 어떻게 다 가난해지라는 말입니까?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제대로 믿는 사람을 가난하게 만드시거나 비참하게 만드시는 분 아닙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라는 겁니다. 허무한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어느 유명 우리나라의 스타 중에 배우 중에 가장 유명한 분, 그분이 이제 집을 남겨놨어요. 한옥집 잘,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이름을 얘기하면 한옥집을 남겨놨는데 그 집에 대한 이제 동영상을 잠깐 본 적이 있는데 느낌이 뭐냐면요, 허무하다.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 내 재산인데 하나님 앞에서 없어지게 되는 거 허무한 겁니다. 내 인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옥 간다는 말이 뭡니까? 내 인생이 허무해지는 겁니다. 내 수고가 허무해지는 겁니다. 내가 쌓은 재산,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면 먹고 사나 고기 반찬 먹고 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건데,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마라. 그럼 뭘 애쓰라는 겁니까? 하늘나라에서 부자 되기를 애쓰십시오. 하늘나라에 영원히 있을 거를 쌓아놓으십시오. 또 허무하지 않으려면 뭘 버려야 되느냐? 너의 사사로운 지혜를 버려라. 사사로운 지혜가 뭐냐면요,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너의 분별을 버려라 하는 거예요. 분별해야 되지 않습니까? 원문대로 그대로 직역을 하면 너의 분별을 버려라. 여기 너의 분별이라는 말은 우리에게 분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의 기준 가지고 내 생각에 옳고 그른 것, 그게 나의 분별이에요. 그거 허무한 거라는 거예요. 내 생각에 이게 맞아, 내 생각에 이게 틀려, 이게 나의 옳고 그름이에요. 이런 것 허무한 거라는 거예요. 뭐가 그럼 중요해요? 분별하지 말라는 겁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분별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여기시는가? 나는 이거 틀렸다고 생각해. 그거는 나의 분별이에요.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게 올바른 분별이에요. 아, 나 싫어 이거. 나 안 해. 이거는 나의 분별이에요. 하나님의 분별은 뭐예요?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기를 원하시는가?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시는가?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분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분별을 가지고 결정하면 하나님 뜻대로 하는데요. 내 분별을 가지고 뭔가를, 아, 난 이게 옳다고 생각해. 난 이걸 할 거야. 이러면 이게 바로 허무한 것. 원문대로 하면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분별을 따라서 행동하면 그 모든 것들이 결국은 허무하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허무한 일들을 많이 만드는지 모릅니다. 내 생각에 정의롭다고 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는 정의롭다고 옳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참 많습니다. 또 그 중에 하나가, 허무한 것들 중에 하나가 내가 헛되이 쌓는 재물입니다. 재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재물을 소유하고 그 재물을 통해서 살아가고 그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낸다면 그 재물은 의미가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재물을 쌓아놓고 그걸 의지하고 그 재물은 내 인생을 헛되게 만드는 허무한 것이 됩니다. 자녀들 기르시는데요. 오늘 뒷부분의 말씀 보면 자녀들을 훈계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자녀들 양육한 거 헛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헛되냐? 세상 기준으로 우리 자녀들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노후를 편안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너 그런 좋은 직장 가져야 되고 돈 많이 벌어야 되고, 그래서 돈 많이 벌고 그냥 노후가 편안하면 그래 잘 됐다 그러면 이게 다 허무한 것이에요. 부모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가장 중요한 직분이 뭐냐면 자녀들을 훈계하는 건데 뭘 훈계하는 겁니까? 우리는 훈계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지 그 믿음을 세우는 일을 위하여 훈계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훈계 안 하고 무슨 훈계를 합니까? 우리는 야, 공부해라. 물론 부모들이 그런 것도 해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그거는 안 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는 이런 훈계는 안 하면서 세상적으로 자녀들이 잘 살도록, 세상적으로 자녀들이 성공하도록 훈계하는 것, 이런 훈계도 다 허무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무가 됩니다. 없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저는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불철주야 노력했는지 모르면 허무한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뜻과 사명대로 살아야 돼요. 6절 말씀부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나에게 지나친 환대를 해주는 사람을 조심을 해라. 세상은요, 영적으로 원수된 관계예요. 세상이 여러분을 인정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장 신앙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살 때 세상 사람들이 칭찬했는 줄 아십니까? 정반대로요, 분노했습니다. 요즘은 우리들이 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음대로 바로 살지 못해서 세상 사람들한테 조롱을 받는다고. 그거 사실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본이 되는 신앙적인 삶을 살면 세상 사람들이 칭찬만 하고 귀하게 여기고 그럴까요? 아니에요. 핍박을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조롱을 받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핍박을 받습니다.
가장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던 시대를 보면 항상 교회는 핍박을 받았습니다. 교회는요, 조롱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조롱을 받는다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 수준보다도 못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같거나 못하다고 여기니까 조롱을 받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를 포함이에요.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한국교회 이런 말을 저도 많이 했는데 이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말이에요. 나는 한국교회 아닙니까? 저는 우리 구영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진정으로 바랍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전의 얘기를 아직도 혹시 한다 그러면 그거는 아직까지 우리 교회, 저는 딴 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여전히 남아있는 회개해야 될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악한 영들이 발붙이는 곳이 남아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발붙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회개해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각자도 하나님 앞에 내가 교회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이 교회면 어떤 마음을 품게 되느냐? 교회에 회개해야 될 문제가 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참 믿음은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안고 기도하고 내가 회개하게 됩니다. 이것이 중보의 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중보의 영을 갖게 되기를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중보의 영을 가지면요, 저는 담임 목사님에 대해서 중보의 영을 가지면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가면 쌓입니다. 그러나 비난의 영을 가지고 이야기하거나 말하거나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가면 불타 없어집니다. 나의 분별, 나의 옳고 그름에서 나온 것들은 하나님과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나부터 뭘 버려야 되느냐? 나의 분별력을 버려야 됩니다. 분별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상관없이 나의 옳고 그름, 이것이 참된 분별을 가로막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 내가 나는 옳다고 생각해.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 이런 말을 자주 하신다 그러면 나의 분별력을 가지고 옳고 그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옥이 원래 마땅한 죄인입니다. 차이가 없습니다.
나는 더 낫지 않습니다. 나는 어느 누군가를 비난할 만큼 의롭지 않습니다. 나는 누군가를 조롱할 만큼 더 낫지 않습니다. 우리는 본래 똑같은 지옥을 받았어야 되고 지금 지옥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은 곳으로 원래 갔어야 마땅합니다. 다만 우리의 공로가 하나도 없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그 은혜를 받아들인 것 외에는 우리는 지옥에 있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나의 분별을 버리십시오. 어떻게 버립니까? 하나님, 이 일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이 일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판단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이 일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행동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을 묻는 것이 참된 분별의 시작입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마라. 미련한 자는 다른 말로 말하면 교만한 자입니다. 교만한 자는 어떤 말을 해도 안 들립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말을 해도 오히려 그 지혜로운 말을 곡해하고 욕하고 비웃습니다. 그래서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 했습니다. 복음 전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노골적으로 멸시하는 사람에게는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복음을 노골적으로 멸시하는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요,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노골적으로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에게는 지혜로운 말을 더 이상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그 영혼이 깨닫도록 기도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미워하지는 말고. 그래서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라. 우리는 바득바득 그거를 이해시키려고 하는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안 깨달아집니다. 아무 얘기해도 안 들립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세 번째 기억해야 될 것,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어제 본문에도 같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 달라요. 어제 본문의 말씀은 내가 하나님 주신 권세 아래 있는 자로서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 주신 질서와 내게 윗질서로 주신 이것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그거를 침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똑같은 말씀인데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 이거는 내가 더 높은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권위를 남용해서 남의 권위를 남용해서 함부로 대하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아의 밭을 침범하고 힘없는 사람들의 밭을 막 빼앗고, 이거는 권위를 남용하는 거죠. 우리는 항상 어느 권세 아래에 있고 누구보다 더 높은 권세 위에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느 누구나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나에게 윗권세가 있고, 질서로 말하는 거예요. 나보다 아랫권세가 있습니다. 윗권세에 대해서 경계석을 옮기지 마라, 지계석을 옮기지 마라. 또 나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권세는 뭐하라고 주신 권세예요? 구원을 위해서 주신 권세예요. 다른 사람, 다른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주신 권세입니다. 그래서 이 권세, 내가 권세 있는 자의 위치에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그 영혼이 구원에 이르도록 권면하고 징계하고, 자녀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채찍으로 때리라는 게 무슨 화가 나가지고, 이거 요즘 보면 아동폭력이죠. 그런 뜻이 아니라 징계하라는 거예요. 채찍으로 애들을 때리는 건 이건 폭력이죠. 폭력을 하는 게 아니라 징계라는 말이 원래 채찍질이라는 뜻이고 자녀를 훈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주신 권위는 영혼을 구원시키는 권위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책임을, 구원의 책임을 올바르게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뭘 통해서요? 권면과 훈계를 통해서요. 여러분이 자녀들의 위치에 있다면 부모들의 모든 말이 다 옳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러나 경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이 말씀은 자녀들에게는 이런 말씀입니다. 부모에게 잘못되고 부모가 잘못된 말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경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말은 부모가 또 나에게 하시는 올바른 말씀이 있죠. 그것에 대해서 듣는 것이 지계석을 옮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 있는 자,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신 자에게 우리는 아첨해서도 안 되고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둘 다 똑같이 잘못된 것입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우리는 훈계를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적으로 애들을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반발할까 봐. 부모도 그렇고요. 말씀을 전하는 목사인 저도 그런 거예요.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마라. 성도들의 영혼을 정말 사랑하고 목사를 왜 세웠느냐? 성도들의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하라고, 구원하라고, 구원받은 자들을 온전한 구원에 이르게 하라고 목사의 직분을 주신 건데, 그냥 성도들에게 무조건 성도들한테 아첨할 수 있어요. 목사가요. 왜 아첨합니까? 성도들이 힘 있는 자가 되면 아첨하는 거예요.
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시고, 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면 우리가 올바르게 분별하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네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채찍으로 때린다는 건 애들을 구타라는 얘기가 아니라 말씀으로 올바르게 책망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스올에 음부죠, 음부. 음부에 들어갈 영혼을 올바른 믿음의 책망으로 천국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은 권세 아래 있기도 하고 권세 위에 권세에 있기도 할 것입니다. 권세 아래 있을 때 순종하기를 배우시고 겸손하기를 배우시고, 내가 윗권세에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겸손하면서도 담대하게 올바르게 권면하고 훈계해서 영혼 구원을 위하여 나에게 주신 이 책임을 올바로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에게 주신 권세는 영혼 구원의 권세입니다. 이것을 내가 하지 않으려고 하면 나는 내 인생을 무허무한 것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권세의 자리에 두셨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이 권세를 올바르게 감당하셔서 여러분 권위 아래 두신 자들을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게 하는 구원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